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Slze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오천삼백팔십에 이벤트 버프에 영약의 격조 폭파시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오천삼백팔십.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일 기준으로 육십오억 이천백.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집착무기 노강 쓰리업에 희생임정 노강 포업에 오 성황 세트에다가 교단 메아리 세트에 카이로스찬 풀강 원업 매혹토템 삼십오 강 양목유물이 사 강에다가 개조된 드라이그 플라메식이네요. 일단 이거 이유 좀 들어봅시다. 옵션이 좋아서 묻는 거예요. 집착을 끼신 이유가 있나요? 그냥 옵션 좋은 거 하나씩 사서 인챈하다가 붙은 거예요? 아, 아? 아? 옵션 좋은 걸 하나씩 사가지고 인챈하다가, 에? 잠깐만, 님 이, 이 무기에다 얼마 꼬라박았어요? 네다섯 개 터진 것 같... 그니까 어... 가격이 다 기억이 안 나요. 아, 나는 여태까지 먹은 빵의 개수를 기억하지 않는다. 그, 어, 이렇게 피드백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님아, 다음부턴 그러지 마요. 그럴 바에는 그냥 완제품 하나 사는 게 더 싸게 먹힐 것 같습니다. 다, 나중에는 그런 도박하지 마. 알겠죠? 일단은 피드백을 더 이어서 드리자면요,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요, 현 시점에서 그냥 타협 보고 계속 쓰세요. 그냥 풀강까지 때려도 상관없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최종용 무기라면 보통 희생 끼는데요, 요거를 그렇게까지 돈을 꼬라 박으면서까지 만들었는데 또 바꾸게? 당연히 좀 그러잖아. 어쩌면 이 무기 수명 반년도 안 남은 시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걸로 써요. 그리고 바꿔봤자 크왕 내리고 쿨감 좀 올리고 끝나. 그리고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이거는 그, 이것도 혹시 사연이 있나요? 잠깐만, 나 무기 쪽 이야기 드리니까 이것도 사연이 있을 것 같아서 그래. 사연 있나요? 아, 자, 그, 이것도 무기랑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냥 쓰자. 어, 이게 옵션이 그렇게까지 막 엄청 좋은 건 아닌데, 일단은 포, 포, 포업 정도 했다가요. 어차피 수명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써요. 네. 그리고 강화 순서는 무기부터 하시는 거 알죠? 무기부터 풀강하고 정령석에. 그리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는 다행히 꼬라박질 않으셨네요. 이거는 초월 육천대 이제 보스트카로 가시고 계시니까 종말 방어구 쪽으로 바꾸시면 돼. 그냥 쓸만한 쓰리업 괜찮은 걸로 구매. 아! 지르지 마! 지르지 말고 그 괜찮은 걸로 구매해요. 만약에 옵션 대비 가격 뭐 이런 거 궁금하면 저한테 물어봐. 이 정도 수치 이 정도 가격 괜찮냐?
그리고 액세서리 보자. 타투, 크뎀, 조커, 무공성 어 조졌고, 올스택도 조졌고, 안경, 명중 감당 가능하면 이대로 가져가는 게 맞아. 그리고 금마 평균 아래에다가 무공속성 평균 아래, 올스택 평균 아래, 스타킹은 원업이네요. 이건 일단 냅둬요. 또 지리지 말고요. 예, 이, 이거 그대로 냅두고 나중에 방어구까지 세팅하고 이것저것 많이 한 다음에 뭐 포업짜리 좋은 거라든지 이런 걸로 바꿔줘요. 지금은 안 건드려도 돼. 임시용으로 됐으니까. 그리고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 왜 엘획이냐? 잠깐만, 이건 또 왜 엘획이에요? 이유 좀 들어보자. 스왑하기 귀찮아가지고 대충 끼려고 했던 거라 이렇게 했다고요? 아이씨, 잘 봐. 여기 기본 오베는 어때요? 엘획이 없죠? 여기 기본 오베는 어때요? 엘획이 사십이 박혀있어요. 그 내가 여기에다가 뭘 인챈트하든 뭐라고는 안 하거든? 근데 엘획 사십, 사십, 총 팔십을 버리면서까지 이러지 마. 스왑하기 귀찮다고 엘획 팔십을 왜 버리고 다녀요, 아이씨. 그 지금이라도 맞춰요? 예, 맞춰. 보통 메아리나 블라스 빈디 막 이런 거에다가 엘획 박는 사람들은 십구 작, 이십 작 해가지고요, 엘획을 겁나 높게 박으려는 사람들밖에 없어요. 뭐 이거 다시 맞춰라라고는 난 안 해. 어차피 초월 칠천 대 바꿀 거고 이거 십 작짜리 옵션으로 바꿔봤자 스펙 상승 별로 없어. 근데 엘획을 올리려면 따로 맞추라 그거죠. 아무튼 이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요, 나중에 초월 칠천 되시면 탐욕 쪽으로 맞추시면 돼요. 그냥 쓰리옵 괜찮은 수치. 이것도 역시나 뭐 수치 대비 가격 궁금하면 저한테 말해줘. 그리고 참 같은 경우에는요, 초월 육천오백 찍고 스루트 참으로 맞추면 됩니다. 올스택 관통 투옵 혹은 고뎀까지는 쓰리옵 둘 중에 하나. 자, 그 다음에 패션. 길반 사강에 아플참 노강에 탱고토템 풀강. 뭐 나중에 돈 여유로울 때 꾸준히 할 거라든지 아니면 여유롭게 할 거 있네요. 음, 크뎀부터 하는 거 맞아 이거. 그 다음에 특수 손수건 신묘했다가 도전 펜던트 사십사 강에 길드 수호신의 이장 노강, 길드 연합 이장 노강에 잔상 풀강 나침방 카드 S열쇠 구강했다가 인형 목걸이 풀강 모데레드 기어본 안샤라 스티커 스킬라벨트 풀강 리카리아 브로치 풀강 원옵 엘라르사 첫번째 미노스 세번째 풀강 노강했다가 원옵 노옵 인형 두번째 네번째 둘 다 풀강에 강인한 춘식 패치 이십오 강했다가 미제별 배지 오십오 렙이네요. 미제별 배지는요 솔직히 지금도 파밍 가능해요. 음, 물론 좀 힘들긴 하겠지만 뭐 심심할 때마다 한 판씩 해봐. 하루에 한 판씩. 그러다 캐지면 최대 데미지 원업 대충 하고 껴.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최종용 특창 관련해가지고는요, 엘라르사, 모드레드 교본 이 두 개밖에 안 되잖아. 엘라르사는 지금 수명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굳이 맞출 필요가 없고, 모드레드는 겁나 비쌀 거라 가지고요 굳이 지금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서 지금 맞다 이거 있지, 안샤라 키샤라 스티커도 지금 맞춰야 되는데 이 안샤라 키샤라 스티커부터 작된 거 좀 제대로 좀 맞춰주면 좋아요.
무공속성 올스탯 투업이나 고뎀까지는 쓰리업. 기준은 무공속성. 가성비로 볼 거면 무공 삼십, 좀 더 높게 볼 거면 사십 대. 대중적이면서도 좀 가격 좀 나가는 거 오십 대 막 이런 식이야. 아무튼 안샤라 키샤라 좀 제대로 맞춰주고, 초월 육천 되시면 목걸이를 메노이티, 육천삼백 되시면 벨트를 헬, 육천팔백 되시면 브로치를 레피카, 칠천 되시면 이 번 사 번 배지를 무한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돈 여유로울 때 이거는 이제 고뎀 에이치피 추가로 더 해줘요. 저항력 빼고. 뭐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해줄 거 이런 거 있겠죠? 나중에 여유 될 때 뭐 할 것들도 이런 식으로 보이지? 손수건은 이거 십육 끝나기 전에 나중 가서 여유 되면 빈칸 채우기용으로 아스마 손수건 뭐 대충 노광이라도 맞춰요. 예, 십 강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gem, 시간 gem 세트, 다크금용, 조엘리리즈노, 조엘리리즈노, 아가슈 랑몽 gem이죠. Gem 같은 경우에는요, 일 번 gem 오천팔백 찍고 천사gem으로 바꿔줘요. 천사gem으로 바꿀 때는 푸른 gem 최대렘, 노란 gem 무공속성, 뭐 붉은 gem은 어떻게 맞추는지 아는 것 같은데. 음. 이 번 gem은 길드gem으로 나중 가면 바꿔주고, 오 번 gem 같은 경우에는요, 나중 가면 최대렘, 크뎀, 투업이나 최소까지는 쓰리업 둘 중에 하나 세팅하시면 돼요. 이거 나중에 해. 지금 할 필요는 없어. 비싸니까요. 그리고 이, 삼 번 배지 푸른 gem은요, 백어택으로 나중에 바꿔줘. 지금 내가 보기에는 gem 쪽은요 굳이 신경 안 써도 되고요. 특수 쪽에 안샤라, 키샤라 그리고 육 번 배지 관련된 거 빼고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전투 쪽 역시나 지금 어느 정도 해뒀어요. 신경 크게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상태창 기준에서는 레벨업하고 맞출 거 대비를 하던지, 당장 spec up하고 싶으면 아까 말했던 안샤라, 키샤라 그런 특창 쪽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 했다가 근력제훈배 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칠백사십육 개, 백이십오 개, 세 개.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타이틀 도감 이 두 개 좀 해줘요. 심심할 때. 노가다성 타이틀도 이 두 개 심심할 때 해줘. 이건 얼마 안 남았네. 도토누리도 심심할 때 해줘요. 어. 그거 말고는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도 역시나 심심할 때 해주면 돼요. 이거 심심할 때 이렇게 쉬운 것들 찾아서 해봐. 어, 은근 금방금방 될 거거든. 이십사 랭크까지는 할만할 거예요. 그 다음에 평판. 평판 같은 경우에는 헌터 꾸준히 신경 쓰면 되는데, 이제 나머지 평판도 슬슬 신경 쓰면 좋아요. 나머지 평판 같은 경우는 평판템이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면 어드벤처 컨텐츠에서 교환하면 또 개꿀이다. 포인트 별로 안 들어가는데 열 개 막 이런 식으로도 교환받을 수 있거든. 그 다음에 루너드 일 티어가 하나 둘 셋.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둘, 나머지 다 딜에 도움 되는 거죠. 임시용이긴 한데 지금 바꿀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돈 쓸 거 많이 쓰고 한 백억? 어, 이 정도 모이면 돌려. 그 다음 별자리는 안 미는 판단 좋아요. 일단 이 파란 별병만 모아놔요.
나중 가서 달수씨라는 펫을 산 상태에서 추가 포인트를 얻을 수 있고, 반짝별병을 무리 없이 쓸 수 있을 때, 그러면서 여러 거 오픈, 돈 충분히 감당 가능할 때 여기까지 쭉 밀고, 그 다음에는 이 두 개 위주로 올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성물입니다. 성물은 포인트 꾸준히 쌓아주면 됐어요. 등급업은 나중에 돈 여유 들 때도 됩니다. 지금 당장은 상태창 관련해가지고요, 그 방어구라든지 이런 거 대비가 더 우선일 것 같아요. 음, 일단은 포인트 이렇게 계속 꾸준히만 모아줘요. 공용석은 뭐 이거보다 더 좋은 거 나오면 바꾸시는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각인, 이거는 고뎀만 더 높여줘. 네, 고뎀만 더 높여주면 될 것 같고, 초월 스텝 피통 안 괜찮아 보이는데? 어, 지금 피통 필요한 구간이야. 찍던 대로 이런 거 찍으시면 될 것 같아. 이런 거 차이가 얼마나 있다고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뭐 크진 않지만 육삼구에서 육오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잖아. 좀 어느 정도 있긴 하잖아요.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요쪽 카지노 세트 효과는 댐감 퍼센트나 아니면 에이치피 퍼센트 이런 거 띄우시면 되는데 지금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는 우선순위가 매우 밀려 있어가지고 나중에도 상관없어요. 지금은 밀어두고, 무엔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올스금마 위주, 레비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딜의 영향이 낮은 것들 이렇게 보이잖아. 이런 것들 돌리시면 돼요. 세트 효과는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는 일단 쓸만하니까 높이더라도 나중에 높여. 스킬, 님거 스킬 관련해가지고요, 지금 천패초항참, 천파염람, 승천격, 미티어웨이브, 표표일식 이렇게 있죠. 광풍참도 삼 렙 있지. 데드엔드까지 있죠. 음, 다 떴어, 다 떴어. 굳이 돌리고 싶더라도 먼 미래에 광풍참 레벨만 더 올려요. 어, 중요도가 좀 떨어지긴 하니까 굳이 지금 안하고 먼 미래에 해도 돼. 세트 효과는 어느 정도 건드렸나 보네요. 잘했고. 초월, 흑공 기본 베이스에 딜에 영향 없는 거 이런 거 돌려야죠. 수치 낮은 거 거슬리면 돌리고. 초엔 쪽도 이런 거 돌려요. 백어택은 다른 걸 포기하면서까지 올릴 필요 없고, 딜에 영향 낮은 것도 보이죠? 세트 효과는 여기는 어 이제 딜에 도움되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 님 명중률 여유로운 게 이쪽 때문이었구나. 뭐 이벤트 관련해서 요것도 있겠지만, 어. 나중에 어차피 그 육찬 찍고 모자 바꾸면 명중 많이 오를 거거든요. 그때 가서 명중 괜찮으면 최종 크뎀 플러스 최종 최대 데미지 합쳐가지고 삼 퍼센트 이상 하시면 될 듯? 사이암 각일각이가 있고, 세트 효과는 레전 일 띄운다는 생각으로 돌리다가 중간에 최소 최대 데미지 막 이십 몇, 삼십 몇 이렇게 뜨면 냅둬. 게네페는 지배력 기준으로는 삼 퍼센트, 최소 최대 기준은 사십 정도 나오면 냅둬요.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스킬 쪽은 다 끝났으니까 님이 원하는 것부터 계속 올리시면 돼요. 급할 필요 없어. 천천히 해. 기본 베이스가 다 되면 그 이후에는 수치 올리는 식으로 님이 원하는 것부터 하시면 되고. 소환수 배아 어 각성 준비 남았네. 음, 계속 꾸준히 올려주시고, 각성하고 온 다음에는요, 재화 던전을 노릴 거면 리치링 마스터 한 다음에 리치링 각성하고 리치링 쪽 엘팩 쪽을 찍으시면 되고, 그게 아니다, 나는 재화 던전 그렇게 크게 안 봐 하면요, 베아트리체 스킬 이어서 찍으시면 돼요.
패시브 먼저 한다면 최소 데미지 제외 나머지, 공격 스킬부터 한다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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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 이런 식. 배하는 특성 오른쪽 몰빵, 포인트 남으면 왼쪽입니다. 리치링은 왼쪽 몰빵, 포인트 남으면 오른쪽이에요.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뭐 검 히어로야 포인트가 넘쳐나는 직업이라 가지고 굳이 뭐 포인트가 남을 일이 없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딱히 피드백 드릴 게 없네. 특성 같은 경우에는 요거 상태창 기준 관통력이요 구십팔이나 구십구 되잖아요. 그때 요거 찍고 그대로인지 봐봐요. 요거 찍고 그대로면 이거 찍어요. 지금은 뭐 관통 찍어놔야지. 그리고 보스트컨대 이쪽으로 바꿔줘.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각성 트리는요, 포인트를 아끼면서 타야 되는 거라서요, 좀 포인트 최적화 좀 시켜드릴게요. 그리고 불필요한 포인트 투자는 하지마. 근데 어차피 이거 찍으려고 했어. 어. 그리고 광풍참은 무조건 아래에요. 위쪽으로 해봤자 딜 관련해서 뭐가 더 좋아요? 요게 더 좋잖아. 그 생존 겸 딜도 이게 더 좋잖아. 그래가지고 위쪽 입지가 애매한데 아래쪽으로 하면요, 사출기가 개사기 스턴기가 돼버려요. 그래가지고 보조 딜링 겸 스턴용으로 쓰기가 좋습니다. 각성석은 좋은 거라서 빼진 않을게요. 그리고 잠깐만요. 님, 지금 가운데 쪽 애매하게 이렇게 할 바에는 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냥 요걸 빼고 이렇게 하자. 이게 낫겠다. 음. 특히나 경던 위주로 하는 분들은 요거 효율이 요즘 더 떨어지고 있잖아. 아무튼 여기에서 더 좋은 거 찍고 싶다면 님 이제 이거 찍으면 좋아요. 요거 찍으면 좋고, 에이치피가 뭐 괜찮은 상황이다. 딜 필요하다 하면 요쪽. 그리고 데미지는 요쪽도 좋아요. 뽑기 잘 터치 자신 있으면 이 직업 뽑기 괜찮거든? 이것도 괜찮고. 딜 관련해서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 명중 마이너스다. 그리고 이거 두 개 다 찍은 다음에 아래 삼 포인트를 위에 삼 포인트로 올려요. 그리고 스킬랩 관련해가지고 표평일식, 승천격, 천파염란 쓸만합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개 배우면 쓸만하긴 해요. 경던 쪽에서 효율이 떨어지는 거지 그쪽 말곤 상관없어. 아무튼 딜 관련해가지고 이것도 괜찮고, 피통 필요하면 이런 것도 괜찮고. 그리고 잠깐만 보스트커라고 하셨으니까 이쪽으로 바꾸겠습니다. 음, 이거 깜빡할 뻔했네. 그리고 제가 이것저것 말한 거 있잖아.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다 한 다음에 하는 게 타겟수예요. 어, 지금 타겟수 안 찍는 판단 잘했어. 그리고 각성석은 지금 이거 내가 괜찮다 했잖아. 삼 포인트 기준 최대 랭크대 사십 퍼센트거든. 그런 거 만들어지면 이거 찍고. 자, 그 다음에 엘리스킬을 보겠습니다. 엘리스킬은요, 돈 여유 될 때 이어서요. 지금은 굳이 더 신경 안 써도 돼요. 그 다음에 기간제, 공격 스킬, 헌터에임, 다크금령, 쾌보업, 세레스가오, 장인이다, 스타일, 관통, 명중, 경험 스킬. 지금 길드가오가 안 보이거든? 어, 굳이 지금 딸 필요 없긴 한데 나중에 길코 여유되면 길드가오 따줘. 그리고 초인! 초인 진도 관련해가지고요, 어, 뭐 나쁘진 않긴 한데요. leveling하면서 더 밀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초인은 꾸준히 해주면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일단 잠재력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거님 있잖아. 체력 일 퍼센트 똥이에요, 이거. 잘 봐. 육사칠구에서 육사육일. 음, 진짜 똥이거든요? 차라리 이게 피통 더 올려줄걸요? 육사구육. 그러면서 이건 데미지까지 올려주잖아. 그리고 에이치피 사 퍼센트가 있는데 에이치피 이 퍼센트는 왜 낀 거예요?
이거 말곤 제가 딱히 바꿔드릴 게 없긴 한데, 잠재력적은 웬만하면 크뎀, 최대뎀, 그리고 무공속성 퍼센트, 관통력은 한 마리까지만 끼면 괜찮음이라고 알아두세요. 한마디로 지금 이제 S등급짜리 세팅 준비 중이잖아. 그거 세팅하시면서 에이치피, 뭐 여유되면 에이치피 빼주시는 게 좋고요. 올스탯 이 퍼센트 같은 것도 S등급짜리 최대뎀, 크뎀 이런 거 나오면 다 바로 빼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메인펫 인챈트 같은 경우는요, 돈 여유로울 때 최대뎀 오십 퍼센트 이상, 근력 체력 천 이상으로 재분배해줘요. 아, 탱킹 관련 최종 메인은 얘 맞거든? 쿨감 관련 필요하면 벨라, 딜 관련 필요하면 팀인데 전 얘 추천이야 그래도. 그리고 애완동물은 여기서 더 살 거면 풀려서 저렴해지는 펫들이나 아니면 가성비 좋은 펫들 위주로 나중에 사시면 돼요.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그 님 같은 경우에는요, 버닝 평균 아득히 넘어갔습니다. 이것저것 세팅을 워낙 잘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A등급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말했듯이 뭐 피드백 준 거 관련해가지고 결국에는 뭐가 제일이랬어. 레벨업하고 맞출 거 대비하는 게 제일이랬잖아. 그런 거 하시면서 내실 쪽을 좀 더 건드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상태창보다는. 음, 그런 거 하시면서 leveling이 가장 최고니까 leveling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까지입니다.